삼월 이십팔일 화요일 기쁨의언덕으로 묵상집을 통해서 말씀 앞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다윗이 혼자서 생각하였다. 이제 이러다가 내가 언젠가는 사울의 손에 붙잡혀 죽을 것이다. 살아나는 길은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망명하는 것뿐이다. 그러면 사울이 다시 나를 찾으려고 이스라엘의 온 땅을 뒤지다가 포기할 것이며 나는 그의 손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다윗은 일어나서 자기를 따르는 부하 육백 명을 거느리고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넘어갔다. 그리하여 다윗은 가드에 있는 아기스에게로 가서 거처를 정하였다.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살았는데 다윗이 거느린 두 아내는 이스라엘의 여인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인 아비가일이었다. 다윗이 가드로 도망갔다는 소식이 사울에게 전하여지니 그가 다시는 다윗을 찾지 않았다. 다윗이 아기스에게 간청하였다. 임금님이 나를 좋게 보신다면 지방 성읍들 가운데서 하나를 나에게 주셔서 내가 그곳에 정착할 수 있도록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종이 어떻게 감히 임금님과 함께 임금님이 계시는 도성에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자 아기스는 그날 당장 시글락을 다윗에게 주었다. 그래서 시글락이 이날까지 유다 왕들의 소유가 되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의 지역에서 거주하는 기간은 일 년 넉 달이었다. 바로 그 기간에 다윗은 부하들을 거느리고 다니면서 그술 사람과 그리, 기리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습격하곤 하였다. 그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수르 광야와 이집트 국경에 이르는 전 지역에 살고 있었다. 다윗은 그들이 사는 지역을 칠 때에는 남녀를 가리지 않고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옷을 약탈하였다. 약탈물을 가지고 아기스에게로 돌아가면 아기스는 의뢰 그대들이 오늘은 어디를 습격하였소 하고 묻고, 그럴 때마다 다윗은 유다의 남쪽 지역을 털었다느니, 여라브엘 족속의 남쪽 지역을 털었다느니 또는 겐 족속의 남쪽 지역을 털었다느니 하는 식으로 대답을 하곤 하였다.
다윗이 남녀를 가리지 않고 죽이고 가드로 데려가지 않은 것은 그들이 다윗의 정체를 알아 다윗이 그들 그런 일을 하였다고 폭로할까 두려웠기 때문이다. 다윗은 블레셋 사람의 지역을 거주하는 동안 언제나 이런 식으로 처신하였다. 아기스는 다윗의 말만 믿고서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서 그토록 미움받을 짓을 하였으니 그가 영영 자기의 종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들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해 주셔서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을 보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윗은 자기를 죽이러 쫓아오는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상황에서 두 번이나 살려주면서 사울왕을 용서해 주었습니다. 다윗에게는 골리앗을 물리친 사건보다 어쩌면 사울왕을 용서할 수 있었던 것이 더 큰 결단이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으로 가능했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던 다윗이 오늘 본문에서는 충격적인 결정을 합니다. 그의 부하를 데리고 이스라엘의 원수인 블레셋으로 망명하기로 결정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이 광야 도피 생활을 한 지 팔 년쯤 되던 해였습니다. 왜 다윗이 이런 의외의 결정을 하게 되었을까요? 우리 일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다윗이 혼자서 생각하였다. 이제 이러다가 내가 언젠가는 사울의 손에 붙잡혀 죽을 것이다. 살아나는 길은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망명하는 것뿐이다. 그러면 사울이 다시 나를 찾으려고 이스라엘의 온 땅을 뒤지다가 포기할 것이며 나는 그의 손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다. 여기 보면 다윗의 생각이 많아졌다는 겁니다. 생각이 많아지니 두려움이 생긴 겁니다. 내가 언젠가는 사울의 손에 붙잡혀 죽을 것이다. 어제까지 말씀을 보면 사울이 다윗을 오히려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계속되는 도망자의 생활로 인해 다윗이 생각이 많아진 것입니다. 언제까지 이 도피 생활이 계속되어야 될까? 결국 사울에게 사로잡힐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다윗이 왜 이렇게 갑자기 생각이 많아지고 두려움이 생겼을까요?
그 이유는 첫째로 목표의식을 잃었던 것입니다. 사무엘이 죽고 난 이후에 자신이 왕이 될 가능성이 희박해졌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다윗의 왕위를 보증해 줄 사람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다윗에게 가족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홀로 도피 생활을 하다가 아내가 둘이나 생겼어요. 아비가일과 아히노암입니다. 또한 이 두 여인을 통해서 자녀를 낳았어요. 이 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다윗은 일어나서 자기를 따르는 부하 육백 명을 거느리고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넘어갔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블레셋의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갔던 것입니다. 당시 블레셋은 독특한 정치 체제를 가지고 있었어요. 블레셋은 다섯 부족이 하나가 된 연합체였습니다. 그래서 다섯 부족의 방백들을 방백의 왕이라고 불렀어요. 그들이 모여서 블레셋이라는 전체 나라를 구성하게 된 것입니다. 그 다섯 방백 중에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건너갔던 겁니다. 다윗이 일종의 정치적인 망명을 한 거예요. 그런데 다윗 혼자 온 것이 아니라 육백 명의 용병들이 함께 망명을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가족들도 함께 왔다는 것입니다. 아기스로서는 받아주지 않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과 적대 관계였던 아기스에게는 다윗이 자기 편에 선 것이 신의 한 수처럼 여겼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다윗이 생각한 것이 묘수처럼 보였어요. 사 절을 봅시다. 다윗이 가드로 도망갔다는 소식이 사울에게 전하여지니 그가 다시는 다윗을 찾지 않았다고 그랬습니다. 사울 왕이 추격을 멈춘 겁니다. 다윗은 이제 한숨을 돌렸어요. 가족이 안전하게 거할 수 있는 둥지를 찾았음에 기뻐하며 그곳에서 십육 개월을 보냅니다. 광야 생활 가운데 맛보는 오랜만에 안락함이었고 편안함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십육 개월 정도를 보내다 보니 문제가 생겼어요. 다윗에게 밥값을 해야 하는 부담감이 있었던 겁니다. 가드왕 아기스에게 도움이 되어야 하는데 눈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남의 집에 세들어 더부살이하며 살다 보니까 큰 부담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그러나 다윗과 일행은 가진 것도 그리고 생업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윗과 그의 일행들은 주변의 다른 민족들을 침략하기를 시작했어요. 팔 절과 구 절을 봅시다. 바로 그 기간에 다윗은 부하들을 거느리고 다니면서 그술 사람과 기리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습격하곤 하였다.
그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수르 광야와 이집트 국경선에 이르는 전 지역에 살고 있었다. 다윗은 그들이 사는 지역을 칠 때에는 남녀를 가리지 않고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옷을 약탈하였다. 약탈물을 가지고 아기스에게로 돌아갔다고 그랬어요. 여기 기록된 것은 여러분 평소에 다윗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가 약탈을 일삼았다는 거예요. 전리품을 가져다가 아기스에게 바쳤습니다. 전리품을 가져오고 사람도 뭐 사람은 모두 죽였어요. 그 이유가 나옵니다. 십 절에 보니까 아기스는 의뢰 그들이 오늘은 어디를 습격하였소 하고 묻고, 그럴 때마다 다윗은 유다의 남쪽 지역을 털었다느니, 아, 여라므엘 족속의 남쪽 지역을 털었다느니, 또는 겐 족속의 남쪽 지역을 털었다느니 하는 식으로 대답을 하곤 했다는 겁니다. 다윗, 다윗은 가드왕 아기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유대 사람들을 침략하였고 유다 사람들을 통해서 전리품을 가지고 왔다고 거짓말까지 했던 것입니다. 사람을 인질로 잡아오지 않은 이유는 다윗이 유다 사람을 침략하였다고 거짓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아말렉 사람, 그술 사람, 기리스 사람을 인질로 잡아 데려가면 거짓말을 하지도 못하고 거짓말을 해도 탄로가 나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생각이 이렇게 미련하고 짧습니다. 하나님 없이 자기 주관적인 생각만 하다 보면 결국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그리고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골리앗을 물맷돌로 잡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만을 위해서 투쟁하고 달려갔으면 두려움이라는 것을 모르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기 시작하니 기도하지 아니하고요, 두려움이 찾아왔고 그 두려움은 결국 그를 거짓말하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십이 절을 봅시다. 아기스는 다윗의 말만 믿고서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서 그토록 미움받을 짓을 하였으니 그가 영영 자기의 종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일 절에는 다윗이 생각했다는 말로 시작을 하고, 그리고 지금 십이 절에는 아기스가 생각했다는 말이 나옵니다. 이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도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도 생각을 하고 살아갑니다. 아기스도 생각을 했어요. 아기스는 다윗이 영원히 내 부하가 될 것이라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믿지 않는 사람과 믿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의 차이는 바로 생각하느냐 아니면 기도하느냐의 차이입니다.
다윗은 그전에는 무엇을 하든지 먼저 하나님께 묻고 했던, 기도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시편에 보면 다윗의 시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다윗은 시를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사울에게 쫓기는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도 그는 시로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죄를 짓고 눈물을 흘리며 시로 회개의 기도를 드렸고요. 특별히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쁨으로 쓴 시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런데 블레셋에 있는 이 십육 개월 동안 다윗은 시를 한 편도 쓰지 못했어요. 이렇게 인간의 생각이 많다 보면 그것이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도 막아버리고 예배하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생각이 많아져서 두려워하는 다윗, 거짓말하고 약탈하는 다윗의 모습을 만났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중심으로 기도로 엎드릴 때입니다. 사랑하는 연합감리교회 성도 여러분, 연합감리교회는 지금 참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많은 생각, 인간적인 방법이 아니라 지금은 바로 기도할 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두렵다 보니까 생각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인간적인 방법을 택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다윗이 그랬고 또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특별히 교단의 어려운 일로 인해서 많은 생각이 있는 이때, 지금은 바로 기도할 때라고 믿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그것을 잠잠히 기도하며 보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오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